에이. 달숑아, 엄마 안아주지도 않고, 응? 바로 내려가자고? 바로 내려갈 거야? 내려가. 으이구. <laughs> 맘마 먹을 거야, 바로? 오늘도 달숑이 자연식. 배가 고팠지? 새벽에라도 안 깨워서. 오늘 일찍 그래서 밥 먹는 거야, 달숑이? 기다려. 엄마 금방 줄게. 아이고, 그렇게 좋아. <laughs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어, 조심해. 맛있게 먹어. 네. 아이고, 아이고, 천천히. 새벽에 밥을 안 먹어서 아주 아주 맛있게 먹는 거야? 아주 아주 배가 고팠어?
어, 조심해야 돼. 달숑, 왜 이렇게 누워버렸어? 여기 갑자기? 왜? 달숑아 가자. 어머머머머머, 왜 누웠어? 일로 와. 힘들어? 엄마 안아줘? 가자. 그렇지? 그렇지. 옳지. <laughs> 해야지 이제. 빨리 물 한잔 해. 달숑. <laughs> 아이고. 달숑아, 구 점 일. 구 점 일. 엉덩이 싹 놓고. 엉덩이 싹 놓고 다시. 자, 구 점, 헉, 살 빠졌어! 살 빠졌어! <laughs> 달숑, 엄마 슈퍼 갔다 올게 그럼. 빨리 브로콜리랑 사갖고 올게. 엄마 간다. 진짜 안 나와? 빨리 와 그럼. 빨리 와. 빨리 와. 갈게. 엄마 가. 엄마 빨리 갔다 올게 그럼.
<laughs> 울고 있었다. <laughs> 아, 일로 와. 달숑이 거. 엄마가 따라 나서라 했지. 너 울었지? 달숑아. 엄마 따라 나서라 했잖아. 그니까. 울었어, 안 울었어? 엄마가 어 확인을 못하네. <laughs> 안 울었지? 안 울었을 거야. <laughs> 봐봐, 엄마 봐봐. 아이고, 잘 있었어. 엄마 금방 왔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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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<laughs> 내 새끼. 잘 있었을 거야, 분명히. 그치? 엄마 금방 왔잖아. 엄마 지금 땀나. 어? 땀 주르륵이야, 뛰어오느라고. 잘했어, 잘했어. 엄마 빨리 맘마 해줄게. 맘마 해줄게. 가면 좋을까, 엄마를? 어머, 어머, 어떡해. 달숑아. 좀 전에 밥 먹었는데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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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아야. 딸. 어, 어떡해. 먹을 거 없어. 어떡해. 어떡해. 달숑아. 방금 밥 먹었는데? 어떡해, 어떡해. 어? 엄마 막 툭툭툭툭 치는 거야? 아유, 예뻐라. 음. 꼬리는 왜 흔드는 거야? 어머. <laughs>
아이고, 이렇게 나왔는데 또 먹어.
앉은 자세 뭐야? 어머, 다 먹어버렸네. 어? 방금 줬는데 찍으려고 그러는데 보니까 없어. 다 먹어버렸어. 없어. 다 먹었네. 금방 먹었네.
피해 업체 수는 사만 팔천백이십사 곳, 이 중 구백팔십일 곳이 일억 원 이상의 돈을 못 받았고 삼십. 티몬과 위메프는 칠월 말 기업회생을 신청했고 법원은.
어머나. <laughs> 아니, 눈물 어떻게 그렇게 닦을 수가 있어? 다시 <laughs> 눈물 닦았으니까 말려줍시다.
아이고,
맛있나 봐. 자꾸 그걸 먹어. 무슨 맛이 날까? 엄마랑은 좀 다르지? <laughs> 달숑아, 달숑아. <laughs> 아이고, 편안하게도 잔다.